반가 반가 중급반 여러분, 정말 보고 싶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선생님 안 보고 싶었어요? 선생님은 꿈속에서 여러분들 봅니다. 아, 근데 여러분들 오늘 이제 소급반에서 설명했듯이 여러분들도 이, 이 티비를 통해서 연습을 하게 될 거예요. 근데 솔직히 손을 안 잡고 한다는 건 너무 불편하겠죠? 또 어떡합니까? 선생님 여러분도 손을 잡고 싶지만 잡을 수가 없어요, 코로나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선생님 따라서 스텝을 꼭 숙지하시고 연습해서 다음에 코로나 끝났을 때 신나게 춤을 춰보자고. 아셨죠? 자, 첫 번째 날이니까 오늘 기초 한 세 가지 스텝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급반이니까 다 아는 스텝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오랫동안 잊어버렸기 때문에 기억하는 차원에서 스텝을 할 거예요. 자, 맨 처음에 첫 번째 스텝은 남성이 리드를 하는 법을 하고 난 다음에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중급반도 여성을 쿵짝 하고 밀었죠? 그리고 또 쿵짝 하고 밀었죠? 또 옆으로 쿵짝 하고 밀었죠? 자, 우리는 바로 시작합니다. 일 번. 자, 쿵짝 옆으로 밀고 바로 회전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중급반이니까 손동작을 해드릴게요. 손을 올리는 거, 셋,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에 남성은 뭐 해야 될까요? 자, 우리가 그전에 했던 스텝 기억나죠? 남자가 머리 위로 살짝 돕니다. 다섯, 여섯 이렇게. 그 다음에 여성을 어깨 걸이를 해주셨잖아요. 기억나죠? 자, 어깨 걸고 셋, 넷, 다섯, 여섯. 앞에 가서 찍고 뒤에 가서 찍고. 이렇게 할 때 우리 어떻게 했습니까? 중급교육으로 앞에 가서 까꿍 했죠? 뒤에 가서 찍고. 한 번 더. 앞에 가서 까꿍, 뒤에 가서 찍고. 자, 그 다음에 여성을 살짝 왼손을 돌려서 밀어서 돌려줍니다. 언제요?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러분들 한 번 더 복습해 볼게요. 자, 맨 처음에 남성이 자, 상, 상대방 손을 잡고 중급반에서 처음 오신 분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자, 쿵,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여기서 백팔십 도죠? 반 바뀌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중급반도 발을 찍어주셔야 돼요. 나는 잘하니까 발 안 찍어도 돼. 그리고 운동량이 적어져요. 그래서 발을 꼭 찍어줘야만이 운동량이 많아집니다. 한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남성은 본인 머리 살짝 쓰듯이 하나 흔들어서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 다음에 상대방의 어깨를 딱 당겨서 어깨 걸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잡아줍니다. 시력 있는 사람은 손 놓고 할 수도 있겠죠? 그 대신 잡아주는 게 편하겠죠? 앞에 가서 까꿍 해주고 뒤에 가서, 여러분 즐거웠었죠 그때? 앞에 가서 까꿍 얼마나 즐거웠습니까 우리가 그 전에. 근데 코로나 때문에 아주 죽겠어요. 자, 돌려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해서 남성 스텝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여성 스텝을 바로 해볼게요. 자, 선생님 뒤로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보세요. 여성은 맨 처음에 뒤로 간다고 그랬죠. 오른발이. 자, 쿵, 짝. 자, 그 다음에 아주 중요한 스텝이죠. 여자는. 자, 초급반과 달리 일 차 스텝이 아니고 바로 스텝을 바꿔주는 거 기억하죠? 셋에 회전은 반 회전하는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거 다 모르는 분 없으니까 선생님 너무 쉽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두 번 했습니다. 그 다음에 남성이 머리 위로 돌 때 여성은 뭘 했죠? 가만히 서 있으면 됩니까? 안 됩니다. 여자는 제자리 스텝을 해줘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거를 중급반도 헷갈리는 분이 있더라고요. 자, 세 번은 앞으로 가고 세 번은 뒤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때 남성이 돌고 나서 어깨를 살짝 당겨줄 거 그러면은 하나 따라갑니다. 셋, 넷. 본인 어깨를 딱 걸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앞에 가서 까꿍 한번 했죠? 뒤로 가서 찍고, 앞에 가서 까꿍 두 번 했죠? 뒤로 가서 찍고. 자, 남성이 이제 셋에 딱 밀어주게 살짝. 꽉 밀어주면 안 됩니다. 살짝 밀어주고 신호만 주는 거예요. 그때 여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돕니다. 아셨죠? 자, 한 번 더 해보드릴게요. 앞쪽에서 이제 이번에 해드릴게요. 자, 여성 스텝. 자, 맨 처음에 쿵, 짝. 좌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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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서 남성이 앞에서 돌 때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여자는 제자리 스텝 한다고 그랬죠. 앞에 가서 셋, 넷, 다섯, 여섯. 자, 그리고 살짝 당기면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어깨를 걸어줬어요. 자, 앞에 가서 깍꿍. 파트를 살짝 쳐다보고 예의 있게 앞에 가서 깍꿍. 둘, 둘, 셋, 넷. 자, 이제 남성이 여성의 왼쪽 어깨를 셋에 어떻게 하다 그랬어요?
살짝 밀어준다고 그랬죠? 자, 어떤 분들은 팍 미는 사람이 있어. 그러면 여성분이 손이 아파요. 어깨 다치면 안 되겠죠? 운동하러 왔는데 아프면 안 되죠? 살짝 살짝 밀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여성과 남성 스텝을 다 해봤어요. 그럼 쌤이 이번에 옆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으로. 자, 맨 처음에 남성부터 해드릴게요. 남성. 자, 맨 처음에 남성부터 왼발 옆으로 비켜줍니다. 우리 바로 가는 거예요. 바로. 쿵, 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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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성은 여성 앞에서 돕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때 넷하고 여섯 찍어도 되고 걸어도 됩니다. 남성은. 자, 그 다음에 뒤로 어깨걸이. 하나, 둘, 셋, 넷. 여성의 어깨를 양쪽 어깨를 걸어줍니다. 앞에 가서 찍고 뒤로 가서 찍고 앞에 가서 깍꿍 뒤로 가서 찍고 돌려주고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합니다. 자, 이제 여성 스텝을 해볼게요. 자, 여성 스텝은 어떻게 합니까? 뒤로 가는 거겠죠? 왼쪽 두 손을 잡고 있다가 쿵짝 하면은 손을 한쪽만 주면 됩니다. 자, 쿵짝. 자, 남성이 비켜줬어요. 어떻게 하는 겁니까? 지나가는 거예요. 지나가라는 거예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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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남성은 앞에서 돌 때 여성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어깨걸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에 가서 깍꿍, 뒤로 가서 찍고, 앞에 가서 깍꿍, 뒤로 가서 찍고, 여자 돌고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일 번 우회전, 그다음에 이 번 제자리 돌기, 삼 번 어깨 걸기까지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자, 조금 더 있으면 또 기억이 확 날 거예요. 자, 중급반 이번에 발동작을 해드릴게요. 자, 맨 처음에 예비보 쿵, 짝. 자, 백팔십 도 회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에 이 번은 뭐라고 했죠? 남성이 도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되고 그랬죠? 그냥 선생님은 편하게 여러분들은 찍는 거 어려우니까 편하게 그냥 걷도록 여섯 번을 걸었어요. 자, 이제 뒤로 어깨 걸이 할 때 손은 어깨지만 발은 뒤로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찍었어야죠. 앞에 가서 찍고 뒤로 가서 찍고 앞에 가서 찍고 뒤로 가서 찍고 돌려주고 기본 스텝을 합니다. 이렇게. 자, 뒤로 보여드릴게요. 자, 맨 처음에 자, 쿵짝 합니다. 비켜줍니다. 쿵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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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남자 어떻게 그랬죠? 돈다고 그랬죠? 여성 앞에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뒤로 어깨걸이 합니다. 일자 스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앞에 가서 깍꿍 합니다. 앞에 가서 깍꿍. 기억나시죠? 셋, 넷. 앞에 가서 깍꿍. 둘, 둘, 셋, 넷. 여자 밀어서 돌려주고 다섯, 여섯. 자, 이렇게 해서 남성 스텝 끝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여성 스텝을 해보겠습니다. 여성 스텝. 여성 스텝은 뒤로 가겠죠? 뒤로. 자, 갑니다. 쿵, 자. 하나, 둘, 좌회전, 다섯, 여섯. 자, 여성은 꼭 발을 붙여야 됩니다. 여섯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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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남성이 돌 때 여자는 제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정확하게 아는 분이 많이 있더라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제 어깨걸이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사박자 전진. 앞에 가서 깍꿍, 뒤로 가서 찍고, 앞에 가서 깍꿍, 뒤로 가서 찍고, 여자 돌고 셋, 넷, 다섯, 여섯. 아유, 이렇게 운동했는데 얼마나 여러분들, 예? 춤추고 싶었겠어요. 이렇게 운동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중보 여러분들, 선생님 오늘 같이 수업했던 거 꼭 연습해가지고 다음 만날 때 선생님한테 보여주세요. 아셨죠? 자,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사랑해요.